두 번째, 데이터 전처리 과정인데요. 여러분, 데이터 분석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바로 전처리 과정입니다. 데이터 전처리는 수집된 원본 데이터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분석과 시각화 과정에 맞게 정리를 하고 변환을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요리를 하기 전에 재료를 다듬고 손질하는 것과 똑같은데요. 재료가 깨끗해야 맛있는 요리가 나오듯이요. 데이터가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정제가 되어야지만 제대로 된 분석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전처리 과정은 크게 네 단계로 나누어지는데요. 먼저 첫 단계는 데이터 불러오기와 구조 확인입니다. CSV 같은 파일을 불러와서 df.info 함수나 df.head 함수로 데이터 구조를 먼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료가 몇 개인지 어떤 모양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결측값 및 이상치 처리 과정인데요. 데이터에는 빈칸이나 엉뚱한 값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이런 건 drop NA 함수로 없애거나 fill NA 함수로 채워주면 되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데이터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형식 변환 및 정제인데요. 예를 들어서 2024년 1월 1일 같은 날짜를 문자열이 아니라 날짜 형식으로 바꿔야만 그래프에 제대로 표현이 됩니다. 또 필요 없는 특수 문자 같은 거는 replace로 제거를 해줘야지만 합니다. 네 번째는 데이터 필터링 및 추출 단계인데요. 분석 목적에 맞게 필요한 부분만 골라내는 단계인데요. 예를 들어서 2022년 여름 기간의 기온만 보고 싶다면 between 함수로 그 범위만 추출해낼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 과정을 거쳐야 우리가 보는 그래프가 의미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데이터 전처리는 조금 지루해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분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직접 데이터 값을 코드 안에 입력을 해서 그래프를 그려봤는데요. 하지만 실제 데이터 분석에서는 보통 CSV 파일 같은 외부 데이터를 불러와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구글 Colab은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여러분 컴퓨터에 있는 CSV 파일을 업로드해서 불러와야 하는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Colab 왼쪽 sidebar에서 파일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두 번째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세 번째 local computer, 여러분들 컴퓨터에서 temp.csv 같은 CSV 파일을 선택하고 네 번째 업로드를 하시게 되면은 Colab 파일 목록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이 불편하시면은요, 여러분 컴퓨터에서 파일이 있는 대로 가셔서 그 파일을 드래그해서 Colab의 왼쪽 창에다가 놓아주셔도 됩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방법이죠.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은 temp.csv 파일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파일을 pd.readcsv 함수에 temp.csv라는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불러오게 되면 파이썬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우리가 직접 만든 데이터가 아니라 실제 세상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불러와서 분석할 수 있게 됩니다. 날씨 데이터, 주식 데이터, 학교 성적 데이터 등 전부 CSV로 되어져 있으면요, Colab에서 불러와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터 분석의 첫걸음은 이렇게 파일을 불러오는 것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Colab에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가끔 한글이 깨져서 네모로 나오거나 물음표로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Colab 환경에는 기본적으로 한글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한글 폰트를 직접 설치하고 Matplotlib이 새로 인식할 수 있도록 초기화를 해주는 것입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코드를 보면은요. 첫 번째 단계는 나눔고득 폰트를 설치하는 과정인데요. Apt get은 데비안 기반 시스템에서 패키지를 설치하는 명령어이고요. 빼기 Y 옵션은 설치 중 확인 메시지 없이 자동으로 진행하도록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설치 중에 진행할까요? Yes, No 이런 거 물어볼 때가 있죠. 이런 걸 물어보게 되면 자동으로 Yes로 선택해서 넘어가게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폰트 캐시 새로 고침 단계인데요. 새로운 폰트가 설치되면은요, 반드시 시스템이 이를 인식하도록 폰트 캐시를 업데이트 해야 되는데요. 이럴 때 강제로 갱신하는 옵션이 빼기 F, 또 상세 정보를 보이게 하는 옵션이 빼기 V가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Matplotlib 캐시를 삭제하는 건데요. Matplotlib이 이전에 사용하던 폰트 정보를 제거해서 새로 설치된 폰트를 인식하게 하는 단계인데요. Rm -rf는 폴더를 강제로 삭제하는 명령어이고요. Matplotlib 캐시가 저장된 경로를 표현해줘야 됩니다. 이 코드를 Colab 노트북 셀에서 실행해서 한글 폰트 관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요. 각 명령어는 폰트 설치, 시스템 폰트 캐시 업데이트, 그리고 Matplotlib의 내부 폰트 캐시 삭제를 담당해서 Matplotlib이 새로 설치된 나눔고득 폰트를 올바르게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코드들입니다. 오른쪽에 보면 명령어 설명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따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폰트를 설치했는데요. 바로 적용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Colab은 가상 환경이기 때문에 설치된 내용이 실제로 반영이 되려면 runtime을 다시 시작해줘야 합니다. Runtime을 다시 시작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먼저 화면 상단 메뉴에서 runtime을 클릭하고 두 번째 메뉴 중에서 runtime 다시 시작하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확인 메시지가 뜨면 예를 눌러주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잠시 기다려주면요, Colab 세션이 새롭게 초기화가 됩니다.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runtime이 다시 시작되면 지금까지 저장해둔 변수나 메모리 값들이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업로드한 파일들은 그대로 유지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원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실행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runtime이 재시작이 되면요, 방금 설치한 한글 폰트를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코드처럼 PLTRC로 폰트를 설정해주면 그래프 안에서도 한글이 깨지지 않고 예쁘게 표시가 됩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모든 그래프에 한글이 정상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지금부터 시각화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를 다뤄볼 차례인데요. 파이썬에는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서 pandas라는 막강한 도구가 있습니다. 왼쪽 코드처럼 먼저 import pandas as pd라고 작성을 하면요, pandas 라이브러리를 불러올 수 있는데요. 불러와서 pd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pd.readcsv 하고 파일 이름 temp.csv를 입력하면요, csv 파일을 읽어오게 됩니다. df를 입력하면 csv 파일이 데이터 프레임이라는 2차원 형식으로 변환되어서 출력이 됩니다. 엑셀처럼 행과 열로 데이터가 정리되기 때문에 우리가 데이터를 쉽게 다루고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른쪽 결과를 보면요, 날짜, 지점, 평균기온, 최저기온, 최고기온 이렇게 5개의 열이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왼쪽 코드의 마지막 줄 df는요, 우리가 불러온 데이터 프레임 전체를 화면에 출력해주는 명령인데요. 즉 데이터가 잘 불러와졌는지 확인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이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다양한 분석과 시각화를 해가려고 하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진 데이터가 엑셀보다 훨씬 자유롭게 활용 가능한 파이썬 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데이터 프레임에서 최고 기온열을 추출하는 과정인데요. 데이터 프레임은 표 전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표에서 특정한 한 열만 추출하고 싶을 때가 있죠. 예를 들어서 최고 기온 열만 따로 가지고 오려고 하려면요. 코드는 highest temp series는 df 최고 기온 print highest temp series입니다. 이렇게 하면 최고 기온열이 시리즈라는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시리즈는 1차원 배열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인덱스와 값, 즉 번호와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데이터 프레임은 표 전체, 시리즈는 그중 하나의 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최고 기온인 열만 뽑아서 highest temp series라는 변수에 저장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시리즈에는 데이터를 다루기 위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측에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mean은 평균, max와 min은 최고치와 최고값, std는 표준 편차, describe는 전체 통계 요약, plot은 시각화, value count는 값의 빈도를 계산해 주게 됩니다. 이런 함수들을 활용하게 되면요. 여러분이 엑셀에서 일일이 함수를 입력했던 것들을 파이썬에서 한 줄로 끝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원하는 열만 뽑아서 자유롭게 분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평균 기온 시각화 과정인데요. 날짜별 선 그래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확인해 볼까요? 엑셀에서도 차트를 그리듯이 파이썬에서는 Matplotlib을 이용해서 간단히 시각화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날짜별 평균 기온 데이터를 선 그래프로 그렸는데요. X축에 레이블인 날짜를 추가했고요. Y축에 레이블인 기온도 추가했습니다. 타이틀도 추가했는데요. 우리나라 평균 기온으로 했네요. 그래프는 X축은 날짜, Y축은 평균 기온으로 설정을 해서 그래프를 만들었는데요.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계절에 따라 온도가 오르락내리락하는 패턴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은 뭔가 이상한 부분이 있지 않나요? 네, X축 날짜가 너무 많아서 글자가 겹쳐져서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땐 X축 눈금의 간격을 조금 넓게 표시를 하거나 연월 단위로 추각해서 사용을 하시면 개선하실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분석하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전처리입니다. 데이터는 현실에서 바로 가져오면 정제되지 않은 상태로 가지고 오게 되는데요. 날짜 형식이 제각각이거나 값이 비어있는 경우, 또 엉뚱한 값이 들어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를 그대로 분석하면 결과도 신뢰할 수 없게 됩니다. 전처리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데이터 불러오기 및 형식 변환 과정인데요. CSV 파일을 pandas 데이터 프레임으로 불러오고요. 날짜 같은 칼럼을 datetime 형태로 변환해야 시간 단위 분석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는 결측치 및 이상치 처리에 대한 과정인데요. 데이터 값이 비어 있거나 비정상적으로 높은 값이나 낮은 값들이 존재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평균값으로 채우거나 제거를 해야지만 분석 결과가 왜곡되지 않게 됩니다.
세 번째는 데이터 필터링 및 추출 단계인데요. 우리가 필요한 건 전체 데이터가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2024년 여름 기온만 보고 싶다 하면은 그 기간만 추출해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계산도 빨라지고 집중도 좋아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각화 및 환경 최적화 단계인데요. 폰트가 깨지거나 그래프가 알아보기 힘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한글 폰트를 설정하고 시각화 환경을 초기화하는 것도 전처리의 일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처리 과정을 통해서 데이터 품질을 높여야만 우리가 얻는 그래프와 분석에 대한 결과도 훨씬 더 정확하고 의미 있게 됩니다. 자료구조 확인하기입니다. 데이터 분석은 그냥 코드만 잘 짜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우선 데이터를 눈으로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우리가 불러온 파일은 temp.csv 파일인데요. 이 파일의 날짜열을 보니까 문제가 하나 발견이 되었습니다. 바로 날짜값 앞에 역슬래시 t라는 불필요한 탭 문자가 붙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잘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2024년 1월 1일이 아니라 2024년 1월 1일 앞에 역슬래시 t가 붙어 있는 것으로 저장되어져 있습니다. 역슬래시 t는 영문 모드에서는 역슬래시가 되고요. 한글 모드에서는 저렇게 원표시로 보이게 됩니다. 이 문제가 왜 중요하냐면 날짜를 datetime 형식으로 변환을 할 때 오류가 생기거나 필터링이나 정렬 같은 시간 기반 분석이 제대로 안 돼서 결과적으로 분석의 신뢰도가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시각화나 심층 분석을 하기 전에 반드시 이런 불필요한 문자를 제거하는 전처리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러한 특수 문자를 없앨 때는 replace 함수를 사용하는데요. 앞에서 확인한 문제 기억하시죠? 날짜값 앞에 역슬래시 t라는 탭 문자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Pandas에서는 문자열 데이터를 다룰 때 replace 함수가 아주 유용합니다. 특정 문자를 찾아서 원하는 문자로 변경을 해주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은 날짜열의 값에서 역슬래시 t를 찾아서 빈 문자열로 바꾸어주면 역슬래시 t가 사라지게 됩니다. 오른쪽 코드는 날짜 앞에 붙어있던 역슬래시 t 탭 문자가 모두 삭제되고 2024년 1월 1일, 2024년 1월 2일처럼 깨끗하게 정제된 날짜 데이터로 정리를 해주는 코드입니다. 특히 여기서 WT 앞에 있는 R을 붙였는데요. 이유는 백슬래시 같은 특수 문자가 잘못 해석되지 않도록 raw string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R을 붙이게 됩니다. 이걸 쓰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오류가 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이 과정을 거치면 데이터가 깔끔하게 정제가 돼서 앞으로 날짜 변환, 정렬, 시각화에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게 됩니다. 날짜열의 탭 문자를 제거하는 문자열 데이터의 전처리 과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실제로 replace 함수를 적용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왼쪽 코드를 보시면 CSV 파일을 불러온 뒤 날짜열에서 역슬래시 t라는 불필요한 문자를 찾아 빈 문자열로 바꾸는데요. 그 결과 오른쪽 표처럼 날짜값이 2011년 1월 1일, 2011년 1월 2일처럼 깔끔하게 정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의 비교 그림을 보시면 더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처리 전에는 날짜 앞에 역슬래시 t가 붙여져 있고요. 전처리 후에는 역슬래시 t가 사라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전처리를 거치면서 날짜 데이터가 순수한 날짜 문자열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는 날짜 변환, 필터링, 분석이 훨씬 정확하게 가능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불필요한 문자를 제거해서 데이터를 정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Between 함수를 활용해서 특정 기간의 데이터를 추출하는 예제인데요. 앞에서 날짜를 깨끗하게 정제를 했으니 이제 원하는 특정 기간에 있는 데이터를 확인해 볼까요? 여기서는 카타르 월드컵 기간인 2022년 11월 20일부터 12월 18일에 기온 데이터를 추출을 했습니다. 왼쪽 코드를 보시면 between 함수를 사용했는데요. 이 함수는 지정한 두 값 사이에 있는 데이터를 한 줄로 간단하게 추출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결과를 보시면 11월 20일부터 12월 18일까지의 기온 데이터만 깔끔하게 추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between을 쓰지 않고 조건식 두 개를 ampersand로 연결하는 방식도 표현하고 있는데요. 동일하게 처리 결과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즉, between 함수는 날짜나 숫자 범위 조건을 직관적이고 간결하게 쓸 수 있는 함수라서 조건 필터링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됩니다.